그, 그런 거 한번 연습해 보시겠어요? 힘 빼시고 그냥 슬렁슬렁 밀게.
이런 건 잘하지. 이런 건 잘하지. 아이고, 옆으로 간다.
그렇죠. 센터가 안 맞네요 지금.
쌤, 아니, 잘못 맞췄어.
그걸 유념해 주셔야 돼요. 내가 모서리를 타고 간다는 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.
어. 어, 이렇게.
네, 지금 잘 됐죠.
이 정도, 이 정도는 잘하지.
네.
이런 건 사각은, 사각은, 사각은 잘해.
각, 자, 이 각도를 조금 더 낮추셔야 돼요. 손 각도를.
아, 이렇게?
네네. 이렇게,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고 사십오 도로네.
아, 사십오, 사, 어.
모서리를 타고 간다 생각하시고요. 힘 빼시고. 힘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.
아, 그러네.
네, 힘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. 힘을 빼세요. 오른쪽 손의 힘을. 그냥 건만 들고 있다는 생각으로 하십시오. 힘이 들어가잖아요 지금 계속.
차는 탈 것 같아.
힘을 빼세요, 힘을.
안 밀려.